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잠들기 직전까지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지 않고 계신가요? 우리 모두는 SNS라는 거대한 연결망 속에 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친구들의 화려한 여행 사진, 완벽한 육아 일상, 성공적인 사업 소식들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으세요? 나는 왜 저들처럼 살지 못할까? 또는 내 삶은 왜 이렇게 평범하고 지루할까? SNS 속 세상은 참으로 완벽해 보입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성공했으며 멋진 삶을 살고 있는 듯하죠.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 보세요. 과연 저 모든 것이 현실의 전부일까요? SNS는 삶의 하이라이트 편집본입니다. 무수한 노력, 실패, 고민, 그리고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은 대부분 편집되어 사라집니다. 우리는 그저 보여주고 싶은 모습만을 보고 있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가 이 편집된 하이라이트를 나의 풀 스토리와 비교한다는 점입니다. 필터로 보정된 피부와 화려한 배경 뒤에는 밤샘 야근의 피로가 숨어 있고 완벽해 보이는 미소 뒤에는 자녀 교육의 고뇌가 있을 수 있습니다. SNS 속 타인의 가장 빛나는 순간과 나의 가장 평범한 순간을 비교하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하고 불공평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끝에는 늘 상대적 박탈감과 자기 비하만 남을 뿐이죠. 첫째, 필터를 걷어내세요. SNS 속 모습은 현실이 아님을 인지하고 타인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들의 기쁨은 축하해주되 나의 삶을 깎아내리지 마세요. 둘째, 나의 속도를 존중하세요. 남들의 빠른 성취나 화려한 소비에 조바심 내지 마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만의 속도로 흘러갑니다. 중요한 것은 나만의 의미와 만족을 찾는 것입니다. 셋째, 진짜 관계에 집중하세요. 좋아요 100개보다 힘든 날 아무 말 없이 어깨를 두드려주는 한 명의 친구가 훨씬 소중합니다. 온라인 속 관계보다 현실에 깊이 있는 관계에 에너지를 쏟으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의 진짜 행복은 SNS 속 남이 보여주는 삶이 아닌 바로 지금 당신이 발 딛고 서 있는 현실 속에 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나의 일상 속에서 감사함을 찾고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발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SNS 시대에 추구해야 할 진정한 지혜가 아닐까요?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